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3일 무량판 구조가 미흡한 것으로 밝혀진 15개 아파트 단지에 대해 시공사와 감리사와 긴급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 회의에는 LH 사장과 경영진 그리고 해당 단지들의 시공사와 감리사 대표들이 참석했습니다. 이전에 열린 반카르텔 대책회의 이후에 발생한 이 문제로 인해 관계사들이 모여 수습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 회의에서는 신속한 보강공사와 상황 수습 방안, 건설 카르텔을 해결하기 위한 관계사의 적극적인 참여 방안에 대해 논의되었습니다. LH는 입주민들의 불안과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 시공사와 감리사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며 건설 이권 카르텔 타파에도 적극적으로 동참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문제가 드러난 15개 단지 중 4곳은 이미 보강공사가 완료되었고 나머지 11곳은 다음 달 말까지 보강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